할렐루야. 오늘도 참 감사한 하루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과 여러분 계신 그곳에 성령님 함께 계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성령님과 함께 시리즈 말씀을 계속 나누고 싶은데요. 어, 말씀 한 구절 같이 좀 읽겠습니다. 어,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자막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성령님의 임재 안에 쉬는 방법, 이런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종 성령님과 친밀하게 교제를 나누면서 일상의 삶 속에서 성령님을 존중해드리고 의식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요. 그래도 성령님을 놓칠 때도 많고요. 성령님을 놓치다 보면 놓치면서 하는 좋은 일도 피곤해지고요. 놓치면서 당하는 어려운 일은 더 피곤함을 느낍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하루하루 순간순간 가정에서 직장에서 프로젝트와 일, 업무 하나하나도 또 예상 밖에 그냥 어, 미래를 상상해 봤을 때 좀 스트레스 받고 고통이 느껴지고 힘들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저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완성하신 참된 자유함과 쉼, 회복, 휴식의 은혜를 얻고 누리게 하신다는 것, 어, 그걸 좀 살펴보고 나누고 싶은 겁니다. 어, 대표적으로 좀 군대 생활을 제주도 갔을 때를 좀 살펴보고 싶은데요. 제주도에서는 어, 전투 경찰로 배치를 받아서 갔어요. 해안가 경계 근무를 서는데요. 어, 이십사 시간 교대로 돌아가면서 밤에도 근무를 섭니다. 그럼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어두운 캄캄한 밤하늘을 바라보는데요. 하늘에 아, 반짝거리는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이 보이고 또 보름달이 뜬 달이 만월이라 그러죠. 가득 찬 보름달이 뜬 날은 대낮처럼 환하고요. 그곳에서만 제가 처음 경험한 체험이 있는데요. 밤하늘의 별들이 별똥별이요. 이쪽에서 저쪽으로 핑 하고 소리가 나면서 펑 하고 폭죽 터지듯이 터져요. 또 어떤 때는 하늘을 향해서요. 아주 먼 우주겠죠. 혜성들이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곱, 여덟 개부터 스무 개 정도까지 이 혜성들도 밤하늘에 움직이지 않고요. 로켓 꼬리 발사될 때 그 불이 막 뿜어져 나오는 게 보이는 그런 꼬리가 혜성에 다 달려 있거든요. 그런데 이 혜성들이 그림 감상하듯이 멈춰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요.
아, 성령님, 저희 이게 너무 신기합니다 라고 마음으로 고백은 하지만 그런 고백과 상관없이 제 마음이 감동을 받고요, 큰 감격을 해요. 그걸 우리는 벅차오른다 라고 표현하잖아요. 여러분도 어, 해돋이 또 해맞이 할 때, 저녁 노을 볼 때 아름다운 구름과 혹은 등산에서 높은 산에 올라갔을 때 아래를 바라보면서 느꼈던, 혹은 자연 만물 보시면서 느꼈던 감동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얼마나 벅차오르고 인생이 새롭게 느껴지고 무언가 내 마음의 심경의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감동을 받은 적 있지 않으십니까? 성령님의 임재 안에서 쉬는 것. 그래서 쉬면서 영적인, 마음적인, 정신적인, 또 육체적인 회복까지도 초자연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방법. 방금 짧게 나눈 이 자연 만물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 하나님의 신성 임재가 담겨 있기 때문에 그걸 의식하다가 그걸 의식하면서 성령님과 교제 나누시면요, 회복이 일어납니다. 가깝게는 또 지금 제가 교회에 있잖아요. 저희 이 옆에는 통유리 창이에요. 전면이. 아파트도 보이지만 저희 이 교회 건물보다 높은 느티나무들, 아름다운 꽃나무들, 아파트 이 화단 길이 저희 이 교회 통유리 창문에 보이는데요. 아름다운 장미꽃들이 만발하게 피어 있습니다. 보고만 있어도 그 꽃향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목련나무가 보이고 흔들리는 바람결에 흔들리는 이 나뭇잎사귀들을 바라보고, 벚꽃이 얼마 전에 다 졌는데 벚꽃이 또 얼마나 아름답게 옆에 피어서 보이는지 모릅니다. 사역하다가 혹은 때로는 아무것도 안 해도 우리는 피곤하고 지치는데요. 이렇게 옆에 창문 통해서 하나님 창조하신 나무, 꽃, 비둘기, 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저 안에 그분의 임재와 그분의 신성이 담겨 있다는 걸 의식하면서 성령님을 조용히 마음으로 찾으면, 조용히 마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요, 종종 너무나 자주 제가 느낄 만큼 아, 회복의 은혜가, 제 마음이 새로워지고 시원해지는 은혜가 주어집니다. 여러분 하루의 삶 속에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반복되실 텐데요. 잠깐이라도 여러분 근처에 화분이 있습니까? 꽃이 있습니까? 나무가 있습니까? 그걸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창문이 있다면 창문 밖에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지나가는 구름, 지나가는 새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지으셨다, 만드셨다. 저 안에 하나님의 임재와 붙잡고 살게 하시는 힘이 함께하고 있다. 이것을 의식하시면서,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 주변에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공기에도, 이 공간에도, 이 화면에도 비춰 보이는 선물 받은 이 카네이션 바구니 하나도, 옆에 이 나무 하나도 그분의 임재가 붙들고 계신다. 그분의 생명력이 붙잡고 계신다. 그리고 나는 그 생명력에 둘러싸여 있구나 라는 걸 깨달으시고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쉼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회복을 얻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조용히 마음속으로라도 잠깐 이동할 수 있다면 조용한 공간으로 가셔서 이러한 하나님 만드신 자연 만물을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밤하늘을 올려다보시고 낮에 구름을 올려다보세요. 거리에 아름답게 조성된 나무들을 바라보시고 이 모든 것들을 붙잡고 계신 생명력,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신성이 담겨 있다라는 걸 의식하시고 그 근원에 우리 성령님께서 계신다는 걸 의식하시면서요. 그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걸 연결해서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때때로 그렇게 쉼을 얻다가 세미한 성령님의 음성이 들리기도 하고 성령님께서 사랑의 예수님 음성 전해주시기도 하십니다. 환상을 보여주시는 것 같은 체험을 하실 수도 있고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픔과 눈물과 근심, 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상황에 대한 주님의 눈물을 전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저와 여러분과만 정말 그런 성령님 안에서 영혼이 쉼을 얻고 안정감을 얻을 때에만 주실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이 있거든요. 그 마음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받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